축제 좀, 축제 좀 자랑 한번 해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laughs> 어, 제십구 회 삼길포 우럭축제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어떻게 되세요?
네, 축제, 우리 삼길포 우럭축제는 가장 그 포인트가 독살 체험, 또 붕장어 잡기, 지금 붕장어 잡기 하고 있고, 독살 체험은 한 번으로 하려고 했는데 올해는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한 지금 아침부터 여덟 시부터 한 이백 명 넘게 지금 벌써 체험이 끝난 것 같아요.
어. 아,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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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오전에 끝났다면서요.
네네, 예.
여기, 저기 뭐야, 명찰에 보니까 위원장이라고 써있네.
네네.
저, 어떻게 되세요?
네, 어, 제십구 회 삼길포 우럭축제 위원장 홍혜숙입니다.
아, 축제위원장.
네네.
이야, 역시 어쩐지 열정이 보이네요.
아, 진짜 먹고 싶어요?
붕장어 잡기 체험.
네, 먹고 싶어요? 오케이. 근데 참여를 하셔서 받아가시는 것도 있지만 저희가 잠시 뒤에 좀 게임을 좀 해서, 예, 게임을 해서, 예, 드릴 수 있는 부분들은, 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아, 유료로, 어, 운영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많은 분들이, 예, 참여를 하는 것 같습니다.
어, 몇 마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왜냐면 위원회분들이 또 선택을 하시고 결정을 해주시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몇 마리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축제장에 가면 뭐 모든 체험들이 보면 이 무료로 진행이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어, 그것을 아, 좋다고 생각은 안 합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예.
보시고요. 집회.
왜냐하면 축제도, 어, 그 지역의, 아, 경제를 활성화시키는 거기 때문에 수익 창출을 하기 위해서는, 아, 요렇게, 아, 저렴하게라도 유료로, 어, 프로그램들을, 아, 운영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좌측 하단에 보시면 일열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일열 번호, 일열 번호가 적혀 있습니다. 그 일열 번호 안에 제가 불러드리는 숫자 네 개가 들어간다 하시면 바로 저희가 장어를 시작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열 번호가 확... 자, 지금부터 장어를 뿌릴 때 다시 한번 박수와 환호성!
다 잡은 거예요?
네네네.
직접?
애기가.
아, 진짜로? 누가? 어, 야. 이걸 가지고 어디로 가는 거예요?
횟집으로. 아, 뭐, 그 손질하러 가고 있어요.
아, 횟집에? 아, 손질까지? 우리 어린이가 잡았어요? 이야. 어, 네, 고마워요.
서산의 멋 삼길포, 서산의 맛 우럭. 그리고 이게 이 서산 삼길포의 아, 조형물 우럭입니다. 아, 내년에는 여기 앞에다가 뭔가, 아, 스토리가 있는 어떠한 프로그램을 하나 운영을 해도 괜찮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면 이 조형물이 너무너무 아깝거든요. 근데 이 바로 옆에가 아, 이렇게 주차장으로 되어 있어서 조금은 활용하는 면에서, 그죠? 여기 주차장을, 어, 요 삼길포에 조형물을 좀 활용하는 그런 공간으로 활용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지역 상품권, 아, 삼길포 우럭 축제 기간에만 사용할 수 있는, 아, 그죠? 예. 어우, 이십 퍼센트를 할인한 가격으로, 아이고야, 굉장히 큰 겁니다. 지역 상인들도 좋아하고 관광객도 좋아하는 그런 이벤트인 것 같습니다. 자, 현재 시간이 열한 시 십오 분인데요. 어, 이 물때 때문에 요 독살 체험이 오전에 일찍 끝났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이 정도 물이 있으면 어차피 우럭을 여기다가 다, 아, 뿌려서 잡는 거라 체험 시간을 조금은 늘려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왜냐하면 이 독살 체험이 참 볼만한 건데, 아니면 체험을 하지 않아도 다른 체험으로 이곳에서 무언가를 해도 괜찮을 텐데 라는 참 아쉬움이 있습니다. 자, 이곳은 그 삼길포항 해상관광, 아, 유람선을, 어, 탈 수 있는 매표소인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유람선을 탈 수 있는 또 이런 또 안내소도 있고, 어, 매표소도 있네요. 이게 보니까, 어, 삼길포 대산항, 그 다음에 도비도, 다시 삼길포까지 소요 시간이 오십 분, 대인 만 오천 원, 소인 칠천 원. 어, 주변에 연계해서 관광을 할 수 있는, 어, 유람선도 한번 타봤으면 좋겠는데. 하, 작년에, 어이구야, 저 위에 그늘막이 이렇게 있네요. 작년에는 저 그늘막이 없어서 굉장히 더웠었는데, 올해는 저 그늘막을, 아, 너무너무 잘하신 것 같습니다. 한번 쭉 둘러볼까요?
쿨링 좀 시원하게. 이 심폐소생술은 이제 축제장 어느 곳을 가도 이 심폐소생술이 있는 것 같아요. 뭔가 이 의무적으로 설치를 해야 되나 봐요. 본부석 여기가 메인 무대, 메인 무대이고요. 올해로 열아홉 번째 축제를 맞이하는 거. 눈에 띄는 거, 다회용기가 있다라는 거. 박수. 요, 요 시점에서 다회용기를 어, 운영한다는 거에 대해서 박수. 요즘은 그 친환경 축제를 다들 지향을 해서 어, 축제장에 이런 다회용기 사용을 어, 거의 의무화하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다회용기를 설치했고 각 식당의 부스 부스마다 예, 이렇게 다회용기를 예, 설치해 놨습니다. 예, 이렇게 여기가 그 다회용기 본부 같아요, 본부. 어. 자, 축제장을 한 바퀴 둘러보니까 아, 궁금했던 아, 이 품바 각설이 공연장이 어딨나 했더니 아유, 여기에 있는데요. 어, 축제장 맨 끝에다가 위치를 잡았네요. 이건 정말 잘한 겁니다. 아, 작년에 비해서 일단 공간의 배치를 잘 하신 것 같아. 예, 뭐 들어가서 찍지는 않겠지만, 예, 작년 같은 경우 이 각설이 공연이 예, 축제장 입구에 있어서 아, 축제의 가치를 좀 떨어뜨리는, 예, 그렇다고 해서 이 각설이 공연이 나쁘다는 게 아니고, 예, 축제의 주제가 우럭인데 작년 같은 경우는 조금은 예, 이게 왠지 메인인 것 같은 느낌이었었는데 이렇게 맨 뒤에다가 장소를 이렇게 변경하니까 축제의 본 축제의 취지는 그대로 운영을 하면서 또 이 지역의 어르신들은 또 요런 각설이 공연 좋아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아마 맨 뒤에다 위치를 선정한 것 같습니다.
또 삼길포 하면 저 빨간 등대가, 아, 많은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어요. 근데 아쉬운 게 올해도 저 빨간 등대와 관련된 연관된 프로그램이, 아, 리플렛을 보니까 없네요. 저는 저 삼길포에, 아, 이곳 삼길포에 저 빨간 등대를 가지고 무언가를, 아, 프로그램을 운영하면 참 좋겠다. 특히, 아, 젊은, 어, 연인들을 위한 프로그램들. 그래서 이 삼길포에 좀 젊은 친구들이 많이 참여하는, 그래서 요 축제장에 저 빨간 등대와 관련된 무언가의 프로그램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는 수산시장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아, 우럭축제의, 아, 포스터를 입구에 이렇게, 뭐 이것은 간단하죠. 예. 이 축제를 여기 지역 상인들도 함께 한다, 그런 뜻이겠죠. 예. 삼길포항에 오시면 아주 저렴하게 드실 수 있는 각종 수산물이, 예, 여기서 아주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뭐 각종 조개류도 보이고요. 예, 여기는 시커멓게 보이는 게 이게 다 우럭이에요. 예, 우럭도 보이고.
안녕하세요.
네. 예.
오빠 여기도 좀 찍어봐. 여기 여기.
어디요?
대풍 대풍.
대풍수산.
어, 얼마나 멋있어.
아, <laughs>
대풍. 여기 이쁜 언니도 하나 찍어주고.
어, 대풍수산. 얼굴 나와도 돼요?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우리 아가씨라.
<laughs> 이렇게 봐요.
아야, 초, 저기다 초상권이래.
아, 그래요? 아, 예. 많이 파세요? 네. 소라. 예, 소라 보이시죠? 예. 참소라. 예. 여기 농어. 어, 옆에 거는
참소.
참돔.
어, 참소.
어,
농어. 저 밑에는 자바라.
저게 자바라요? 저기 안에 있는 거? 어, 잠자고 있다.
자바리 잠자고 있나 보다.
<laughs> 많이 파세요. 멍게, 예, 붕장어. 예. 아유, 오징어가 딱 두 마리 있네. 다 나갔어요, 오징어? 어휴. 광어. 야, 광어와 우럭이 함께, 예, 사이좋게.
멍게 이거 샀어.
어우, 여기 오징어는 아주 그냥,
이단 멍게?
그냥.
자, 오늘 그 개막식 공연에 우리 미스트롯의 아, 어린 왕자라고 해야 되나요? 트롯 완장님, 예, 유지우 군이 오늘 섭외가 되는데, 유지우 군을 좋아하는 우리 팬덤인 것 같습니다. 예. <laughs> 유지우 군의 노래가, 예, 여기, 아, 그죠? 오늘 개막 공연에 나오나요?
네네네네.
여기 다 팬덤이고, 네.
네네.
요즘 이 축제장에 이 팬덤 분들을 잘, 아, 관리를 하셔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이분들이 없으면 축제장 분위기가 좌지우지 되거든요. 자, 지금 시간이 오후 다섯 시 반. 이제, 아, 다들 다시 또 나가는 거 보니까 오늘은 다 팔고 이제 가시는 것 같아. 내일 아침 되면 또 저분들이 여기 와서 직접 잡은, 아, 각종 생선들이 이곳에서 또 직접 판매가 돼서 굉장히 저렴하고요. 맛도 좋습니다. 가격표도 보면 여기 우럭이 말이에요. 예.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에요. 도다리 이만 오천 원. 거의 이만 원, 삼만 원 정도 가격으로 아주 싱싱한 걸 맛있게 먹을 수 있습니다. 이 가격이 모두 다 동일하죠. 예. 지금은 너무 늦은 시간이라 이제 관광객들이, 어, 다 빠져 있고, 또 여기 우리 배를 지키시는 우리 선주분들도, 어, 다 팔고, 예, 여기서 이렇게 직접, 예, 이렇게 썰어서, 예, 회를 뜨면 이걸 이제 앞에 있는 곳에 가서 먹는 거죠. 자, 여기는 그 삼길포항 안에 있는 그 횟집인데요. 여기 지역민들이, 아, 이것을 적극 추천합니다. 특히 물회, 물회를 먹을 때는, 아, 이곳에서 꼭 먹어라. 아마 인터넷 삼길포항 물회 치면 이 식당이 단골로 나올 겁니다. 음, 그 우리가 축제장을 올 때, 아, 그냥 오는 것보다요, 아, 이 축제가 왜 만들어졌는지, 어, 그것을 알고 이해하고 축제장을 들르면, 어, 프로그램들을 보면, 아, 그래서 이런 프로그램들이 운영이 되는구나 라고 알 수 있거든요. 이 삼길포 우럭 축제는 여기 지역민들한테 물어보니까 이 우럭이라는 어종이 어, 굉장히 많은 곳에서 잡을 수 있는데, 특히 이곳 그 서산 쪽에 우럭이 굉장히 맛이 좋대요. 어, 그래서 이 요쪽 서산 쪽에 이 우럭 매운탕, 우럭이 많은 사람들에게 그 사랑을 받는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십구 년 전에 이 삼길포 우럭 축제라는 것이 아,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축제장에 오면 곳곳에 아, 이런 우럭과 관계된 이런 프로그램들이 많이 아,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오면은 여기 와서 밥 먹어요.
음?
여기 오면 시- 시골 내려오면. 여기 물가가 센 편이에요.
음.
한 시부터 두 시가 붕어 잡기가 또 있네, 붕장어. 오늘 아홉 시까지 있다 가신 거야? 응? 강화도 횟집 가격하고 똑같네.
음? 자, 우럭 축제장을 나와서 아, 이곳은 그 행담도 휴게소인데요. 아, 오늘 우럭 축제를 보면서 느낀 점이, 아, 굉장히 그 개선하기 위해서 어, 축제장 곳곳에 아, 노력하는 그런 모습들이 아, 많이 보였습니다.
모든 상인들과 우리 주민들이 함께 열심히 축제를 준비했던 그런 흔적들이 곳곳에 보였던 것이 아, 저는 개인적으로 박수를 쳐주고 싶습니다. 아, 우럭축제, 아, 그냥 말만 들어도 콘텐츠가 참 좋은 것 같지 않습니까? 아, 내년에가 이제 이십 회, 아, 스무 번째 생일인데요. 어, 내년에는 아, 분명히 좀 더 나아지는 그런 축제가 되리라고 저는 아, 확신합니다. 아무튼 축제를 만드신 모든 분들 어, 정말 정말 수고하신 것 같습니다. 자, 저는 이제 아, 또 이곳에서 잠시 커피 한잔 하고요. 그리고 <laughs> 귀가해야죠. 아, 오늘 너무너무 더웠습니다.